가정의 달을 맞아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 여행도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행을 갈 곳이 마땅치 않거나 매번 같은 곳만 방문해서 지겨울 수도 있는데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2023년부터 2024년까지 한국에서 꼭 방문해야 할 관광명소 한국관광백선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한국관광백선이란 한국인과 방한 외국인이 한 번쯤은 가봐야 할 한국의 대표 관광지를 선정하는 사업으로 2년마다 발표되며 올해로 이미 6회째를 맞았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함께 선정한 이번 한국관광백선에는 유적지, 건축물, 유원시설 등 문화관광자원 61개소와 숲, 바다, 습지 등 숲, 바다, 습지 등 자연관광자원 39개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권역별로는 수도권에서 24개소, 강원권에서 10개소, 충청권에서 13개소 등이 선정되었는데 여러 지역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한국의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33개의 관광지는 이번에 처음으로 한국관광백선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도심 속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서울숲, 흐드러진 벚꽃이 매력적인 창원 여좌천, 산과 호수를 가로지르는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역사의 흔적을 따라 걷는 익산 왕궁 리유적, 야경이 아름다운 통영 디피랑 등이 그중 일부입니다. 그리고 14개의 관광지는 6회 연속으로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서울 5대 고궁, 제주 올레길, 전주 한옥마을, 경주 불국사 석굴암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국적으로 어디를 꼭 가봐야 되는지 알아볼까요? 수도권, 서울, 서울 5대 고궁, 홍대거리, 서울숲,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서울 스카이 롯데월드, 남산 N서울타워, 청와대 앞길 서촌마을, 익선동, 코엑스 스타필드, 인천, 계양 장문화지구 인천 차이나타운 송월동 동화마을, 강화 원도심 스토리워크, 백령도 대청도, 송도 센트럴파크, 경기, 수원 화성, 한국민속촌, 용인 에버랜드, 서울대공원, 광명동굴, 임진각과 파주 DMZ, 농협경제지주 안성팜랜드, 두물머리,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 자라섬, 재인폭포공원, 강원권, 강원, 남이섬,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해랑 전망대, 무릉계곡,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강릉 커피거리, 대관령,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간현관광지 소금산 출렁다리, 뮤지엄산, 원대리 자작나무숲. 충청권(충청권), 대전, 한밭수목원, 세종, 국립세종수목원, 충북, 중앙탑 사적공원 탄금호무지개길, 속리산법주사 테마파크, 도담산봉, 청풍호반 케이블카, 만천하 스카이워크 단양강 잔도, 충남, 수덕사, 대천해수욕장, 안면도 꽃지해변, 부여 백제유적지 부소산성 궁남지, 공주 백제유적지 공산성 송산리고분군, 서산해미읍성, 전라권(전라권), 광주, 무등산 국립공원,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양림동 역사문화마을, 5.18 기념공원, 전북, 전주 한옥마을, 마이산도립공원, 내장산 국립공원, 반디랜드 태권도원, 고인돌음곡 습지마을, 고군산군도, 왕궁리유적, 전남, 죽녹원, 섬진강기차마을, 목포 근대역사문화공간 해상 케이블카, 여수세계박람회장 돌산도 해상 케이블카, 천은사 상생이길 소나무 숲길, 순천만 습지 순천만 국가정원, 경상권(경상권), 부산, 태종대유원지, 해운대 송정해변, 용두산 자갈치 관광특구, 감천문화마을, 오시리아 관광단지, 엑스더 스카이 그린레일웨이, 광안리 해변 SUP존, 용궁구름다리 송도해변, 대구, 수성못, 서문시장 동성로, 앞산공원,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 영남알프스, 대왕암공원, 장생포고래문화특구, 경북, 경주 대릉원 동궁과 월지 첨성대 황리단길, 불국사 석굴암, 울릉도 독도, 죽변 스카이레일, 문경 단산 모노레일, 포항 스페이스워크, 소수서원, 주왕산과 주산지, 경남, 김해가야 테마파크, 통영 디피랑, 고성 당항포, 여좌천 벚꽃, 거창 항노화 힐링랜드, 황매산 군립공원, 진주성, 제주권(제주), 제주, 성산일출봉, 한라산 국립공원, 제주올레길, 우도, 비자림, 제주돌문화공원. 이상으로 한국에 오게 되면 꼭 방문해야 할 100곳을 알아봤습니다. 한국관광 100선은 단순히 관광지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자연을 이해하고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각각의 관광지에는 그곳만의 독특한 매력과 이야기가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이번에 선정된 2023-2024 한국관광 100선에 대한 적극적인 마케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방송 등 다양한 매체를 활용하여 한국 관광의 매력을 전 세계에 홍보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직 못 가본 곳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아름다운 한국의 명소를 직접 경험하면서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번 여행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만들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추천할 만한 국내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유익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